잉어TV 토목시공기술사 공부 180일 코스 31일차 공부 메뉴 계속 두드려보세요. 오늘의 한마디, 난 정말 안 될 것 같아. 넘사벽이 느껴져도 계속 두드리세요. 끝이 없어 보여도 안 될 것 같아 보여도 계속 공부하고 공부하면 이루어집니다. 대단한 재능을 요구하는 시험이 아닙니다. 반복과 인내가 제일 중요합니다. 오늘은 뭐 공부하면 돼요? 기술사 주제 한 바퀴 8개 강의 청취하시고 복습 및 관련 자료를 공부하심으로 지식을 습득하시기 바랍니다. 하수관거, 하수처리장, 하수처리시설, 하수처리장, 슬러지 처리 시설, 수질오염, 비점오염원과 부영양화, 항만구조물 용어와 소파공, 안벽 Part 1, 중력식, 널말뚝식 안벽, 안벽 Part 2, 잔교식, 부잔교식 안벽, 외곽 시설과 방파제, 토목시공기술사 기출문제 113회 풀이 영상을 청취하시고 지식을 습득하시기 바랍니다. 운영 중인 철도선로 인접 공사 시 안전대책, 오늘의 공부 확인 질문입니다. 널말뚝식 안벽의 종류에 대해 설명해보세요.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끝!